구독, 좋아요, 자몽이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훈 사장입니다. 여기는 도이치 오토월드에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오늘의 차량은 바로 이겁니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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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여러분들에게 정말 아, 너무너무 다 괜찮다고 하면 좀 그러니까 <laughs> 뭐 장단점이라는 게 항상 있는 법이니까 사람도 어떻게 완벽한 사람이 없듯이 아, 중고차 역시 여러분들 이 차가 마음에 들지 않을까요? 바로 제네시스 지팔십 차량, 그 중에서도 삼 점 삼 A, 지디아이, 에이더블유디, 그 중에서도 프레스티지입니다. 럭셔리, 프리미엄 럭셔리 다음에 프레스티지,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정말 병적 관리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이일 날 십이 십이 어, 열둘 열둘 때, 어, 이제 최초, 어, 등록이 됐고요. 이천십팔 년형입니다. 십칠만 킬로 주행했고요. 사고는 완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예, 완무라고 하죠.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에, 어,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삼 점 삼 T 스포츠는 아니고 디자인, 어, 스포츠 셀렉션에 추가 옵션 넣고요. 에이에스씨씨 이제 앞에 보면 반자율 주행 옵션 들어가 있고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고 하네요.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제네시스 액티브 세이프티에서 이백만 원 정도 상당의 처음에 출고할 때 옵션 넣고요. 여기에 H트랙이라고 하죠. 이백오십만 원 사륜 시스템 넣습니다. 예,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백팔십만 원, 어, 스포츠 셀렉션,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해가지고, 어, 옵션만 그득그득 넣은 차량입니다. 자, 같이 한번 외관부터 볼게요. 색상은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컬러 정말 많이 없죠. 여러분도 아마 블랙 컬러 많이 봤어도 이런 거 없을 겁니다. 자, 요거 이제 바-, 보면은 열고 닫으면, 예, 그렇죠. welcome ceremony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밖에서 봤을 때 디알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예쁘게 엘이디로 총총총총총 돼 있고 에이치아이디가 쫙 비춰주는데 밤에 보면 환상입니다. 저는 이제 지팔십도 오래 탔고 G, 디에이치도 좀 오래 탔기 때문에 잘 아는데, 어, 밖에 비춰지는 조사각도 되게 좋고요. 광원도 풍부해서 그냥 밤에 운전할 때 웬만한 진짜, 아, 그 시야 어둡다, 요렇게 침침하다 이러신 분들 요거 타시면은 진짜 와, 신세계를 맛볼 수 있습니다. 어, 뭐야? 뭐 너무 밝잖아. 와, 이런 거 너무 좋습니다. 이게 진짜 조사각은 최고거든요. 자, 그 다음에, 어, 앞에 전면부가 일반 그 지팔십이 아니라, 어, T스포츠 그 모양으로 나와서 약간 테두리 같은 건 이제 브론즈 골드 같은 느낌으로 좀 되어 있고, 이 앞에는 역동적인 이제 기존에 이제 hexagonal에서 비-, 비롯돼 역동적인 그 그릴이 딱 돼 있죠. 그래서 아무래도 좀 딱 봤을 때, 어, 확실히 스포티하다, 스포티한 느낌을 준다라는 거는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옆에 측면 쪽에 보면은 이제 이 휠이 전용 휠이죠. 이제 스포츠 T 스포츠의 전용 휠이 껴있기 때문에, 어, 뭐라고 표현하기 뭐지만 지금 뭐, 뭐 구멍이 뭐, 뭐 하나, 둘, 셋, 넷. 아, 엄청 뭐 스포크가 뭐 엄청나게 많죠. 그래서 휠 스포크 같은 경우에 이런 건 좀 장점이긴 하나 아무래도 좀 세차할 때, 어, 조금 힘들겠죠. 중간중간에 우리 세차하려면 이런 휠이 좀 세차하기 편합니다. <laughs> 근데 멋있는 건 얘네가 멋있다. 자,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약 한 팔십 퍼센트 정도로 남아 있고요. 어, 뒤에도 역시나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팔, 아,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휠하고 컨디션 굉장히 좋은 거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완전히 뭐 이렇게 휠 스크래치도 없이, 전 처음에 이거 차 봤을 때 어, 뭐야 이거 한 십칠만이 아니라 이거 뭐 한 오, 육만 이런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진짜 깔끔하게 관리하신 것 같아요. 컬러는 전체적으로 블랙과 브론즈 골드, 그 다음에 화이트, 이 세 가지 컬러를 적절하게 배합을 해서 너무나도 휘황찬란하지도 않고 굉장히 좀 멋스럽게 디자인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뒤 후면부를 볼게요. 삼 점 삼 H트랙 딱 되어 있고요. 제가 방금 눌렀는데 전동 파워 트렁크가 딱 되어 있습니다. 아, 확실히 그 이런 어떤 제네시스 고급 브랜드답게 이 안쪽 바깥쪽까지 전체적으로 패키징이 진짜 잘 돼 있어서 어 좀 뭔가 그냥 오밀조밀하게 어 굉장히 이제 전 세계 어디 갖다 내놔도 프리미엄이라는 말이 어울릴 정도의 수식어가 이때부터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어 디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부족한 부분이 좀 많았죠. 그런데 이제 지팔공이나 이제 이큐 나인헌드레드 오면서 굉장히 완성도가 높아졌습니다. 자, 안쪽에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순정 발매트도 있고, 요 안쪽에 또 이제 열어보면은 이제 공구 장비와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 스페어 타이어 이런 게 딱 들어가 있죠. 누르면 파워 트렁크가 돼 있죠. 뒤에 후면부랑 같이 볼게요. 후면부는 이제 디자인 셀렉션 그 모델답게 양쪽에 듀얼 머플러로 딱 되어 있으면서 뭐가 다르냐, 바로 이 뒤쪽에 나오는 디퓨저가 조금 더 스포티하게 좀 되어 있는데요. 아, 이거는 제가 키가 가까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열리는 겁니다. 예, 자동으로 제가 키가 있어서 예, 제가 열고 싶어서 열린 게 아니에요. <laughs> 자, 뒤에는 이제 디퓨저에서 요 공기 저항뿐만 아니라 와류 현상을 좀 방지하는 그런 이제 스포츠만의 어떤 이제 뭐로 역동적이고 액티비티하고 다이나믹한 그런 주행을 느낄 수가 있겠죠. H트랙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진짜 제네시스의 어, H트랙은 진짜 환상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진짜 뭐 이 접지, 그 다음에 코너링, 그리고 승차감까지 아, 다 잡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차봉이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실 플래그십 하면은 사륜 모델을 굉장히 많이 채택을 한단 말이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어 이제 웬 뭐 겨울철 뭐 노면에서 미끄러진다 이런 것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다 전자 서스펜션이라던가 전자 이런 여러 장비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하고 단순하지 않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의 승차감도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뒷좌석, 요거는 이제 두 가지의 장점이 있죠. 어, chauffeur driven도 되고 owner driven도 됩니다. 그러니까 지팔공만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젊은 분이 타셔도 좋고 나이 드신 분이 타시더라도 굉장히 멋스럽게 탈 수 있는 차는 지팔공 요 모델입니다. 자, 안에 키로수 보여드릴게요. 십칠만 킬로 주행했고요. 지금 보시면은 옵션이 빠진 게 없어요. 지금 가운데부터 쫙 보여주세요. 이렇게 쫙 이렇게 해서 센터부터 보여주시면은 빠진 옵션이 없을 정도로, 빈 공간에 버튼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지금 옵션 설명할 게 너무 많은데 좀 빠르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좌측에서 우측으로 할게요. 메모리 시트, 자동 접이식 미러, 이쪽에 보면은 측후면 센서하고 후석에 리어 커튼 옵션도 하고 차선 이탈 센서하고 파킹, 그 다음 이쪽에 보시면 핸들 리모컨 paddle shift가 되어 있고요. 반자율 주행이 smart cruise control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auto light, auto wiper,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 around view라고 해서 어뷰, 어뷰가 탑재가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이제 쭉 보면은 가운데 풀 오토 공조 에어컨하고 멀티미디어, 렉시콘 사운드를 기본 채택해 되어 있고요. 무선 충전하고 유에스비 aux 단자, 그리고 이쪽에 drive select 할 수 있는 드라이브 사륜이기 때문에 아마 모드가 지금 스포츠 모드로 탔을 때 굉장히 재밌게 액티비티하게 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컴포트하고 에코는 사실 큰 차이는 안, 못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열선 통풍, 핸들 열선, 그 다음에 이제 around view하고 디아이에스 버튼, 이제, 이제 조그 셔틀이라고 유명하죠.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맵, 그 다음에 이쪽에는 열, 조수에도 열선 통풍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이제 제네시스 지팔십 같은 경우에는 하이 글로시보다는 이제 이렇게 약간 스테인리스 느낌 나는 이런 게 좀 되어 있고요. 센터 콘솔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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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리는, 이렇게, 이렇게 열리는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 보통 이렇게 열거나 아니면 이렇게 밀거나 이렇게 옆으로 딱딱 제끼잖아. 이건 이렇게 열기 때문에 굉장히 수납하기도 좋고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이쪽 뒤쪽에 옆쪽에도 방금 전 저희가 렉서스 보면서 이 칭찬 했잖아요. 열었을 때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는, 그리고 소재 안쪽에도 약간 벨벳 소재로 굉장히 좀 부드러운, 좀 고급스러운, 그리고 전체적으로 우드로 소재를 다 마감 처리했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고급스럽죠. 어, 렉시콘 사운드가 곳곳에 스피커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서 네. 지금 요 앞쪽에서만 육안으로 봐도 하나, 둘, 세 개가 보이거든요. 네. 하나, 둘, 셋, 요 가운데가 네 개가 들어가 있네요. 선루프는 파노라마 선루프고 이제 개방감 당연히 좋고요. 실내 등은 다 엘이디로 되어 있습니다. 실내 조명등 지금 엘이디로, 엘이디로 보이죠? 굉장히 환하고 눈부심 방진 같은 것도 굉장히 없고요. 요거 같은 경우 실내 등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닫아 볼게요. 닫아보고, 자, 시동을 한번 꺼보고 앞에 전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를 보면은 어, 이렇게 나오네. 여기 밖에 전체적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하고요. 네, 지금 앞에 헤드라이트 보이시죠? 요거를 상향등, 상향등, 그 다음에 껐을 때 이렇게 느낌, 이렇게, 이렇게 느낌.
음. 음.
음. 자, 그 다음에 시그널 같은 거 가운데 여기 딱 그 숨기 보일 듯 말 듯 한 곳에 가운데 딱 요 이렇게 비상등 스위치 들어간 것도 굉장히 디자인 효과는 어, 굉장히 저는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 뒷좌석 한번 봐야겠죠?
방금 저희가 렉서스를 봤는데 뭐 비교 안 될 정도로 굉장히 뭐 헤드룸과 legroom 굉장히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발 매트도 깔끔하게 좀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walk-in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내렸을 때 아마 옵션들이 더 많이 있을 텐데 여기 보시면 뒷좌석에 여러 가지 어, 시트 조절할 수 있는 여기, 여기서 조절할 수 있죠. 앞좌석을, 뒷좌석, 그리고 이제 후석에 리어 커튼 이렇게 되어 있고, 어, 그 다음에 열선 통풍이 기본 뒷좌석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 이것도 Super Driven을 위한 그런 어떤 옵션 장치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유에스비 충전 단자가 C타입, 아, 유에스비로 되어 있네요. 유에스비 단자로 되어 있고요. 여기 뒤에도 역시 깔끔하게 지금 되어 있고 투, 투 채널로 앞뒤 모두 다, 아, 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쪽에는 이제 이렇게 아, 햇빛 가리개 옵션까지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실-, 뒤에서 이렇게 내렸을 때 그, 어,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요 정도 한, 한 오 센티미터, 아, 칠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좀 안 되는 것 같죠? 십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남아 이렇게 부드럽게, 어, 열리고 그 다음에 내려가는 거를 볼 수 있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까먹네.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나오는 그랜저 같은 경우에도 유리창 같은 게 이중접합으로 하는 게 굉장히 많은데 이 정숙성과 이런 거는 제네시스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소재공학에서는 아마 제네시스가 탑을 찍지 않을까 싶습니다. 엔진은 뭐 삼 점 삼 람다 엔진 들어있어 출력과 마력, 토크 모두 다 어, 이상적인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차 정말 여러분들 생각이 어떻습니까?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여러분들도 생각은 또 다를 수가 있겠죠. 근데 제네시스는 이 정도면 저는 그냥 충분하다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한 대를 사신다라고 하면 아무 차나 살지 않겠죠? 당연하죠. 당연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그렇다면 최고의 선택은 저는 제네시스 바로 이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여러분들 궁금하시거나 혹시 실제로 보고 싶으시면 도이치 오토 월드에 오시면 만나볼 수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